자, 그래서 이제 여기에 또 한번 이렇게 버무려 주시고, 그 다음에 집어넣는 게 뭐냐면 파채하고 마늘채를 또 넣어주는 거예요. 여기에다가 이렇게 파채, 마늘채를 또 이렇게 넣어주세요. 자, 여기에다가 파채, 마늘채를 넣어서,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냉장고에다 넣어서 이렇게 한 7일 정도 두었다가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어리굴젓 같은 거는요, 왜 새콤하게 익혀가지고 아주 그냥 따끈따끈한 밥 위에다 척척 비벼 먹게 되면요, 밥 한 그릇 그냥 뚝딱 없어지는데요. 전 정말 어리굴젓 너무 좋아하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버무려 가지고 이렇게 완성을 시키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리굴젓이 이렇게 버무린 게 완성이 됐으면요, 병이나 이렇게 조그만 항아리 같은 데다 넣으세요. 넣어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밀폐를 한 다음에 냉장고에다 넣어서 보관을 하시면 상당히 좋죠. 어리굴젓 비싼 돈 주고 사서 드셨던 분들은요, 오늘 저와 함께한 이 시간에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상에다 내놓게 되면요, 요새같이 경제가 좀 어려울 때는 집에서 담궈서 먹는 게 상당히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어리굴젓 만들어서 상에다 내놓으시게 되면은 아주 비싼 돈 주고 사 먹는 어리굴젓보다도 더 맛있고, 그 다음에 엄마가 만들어준 그 맛이 자녀들한테 전해지니까 엄마의 사랑이 그대로 아이들한테 전해지잖아요. 물론 남편한테는 더 잘 전해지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어리굴젓 담은 거를 제가 일단 그릇에다가 이렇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게 잘 익으면요, 이렇게 더 촉촉해져요. 촉촉해지면서 그냥 이렇게 색깔이 빨간 게 정말 먹음직스럽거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어리굴젓 버무린 거를 제가 이렇게 완성 그릇에 담아서 완성을 해봤습니다. 어리굴젓 담그기 어렵지 않으셨죠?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인삼선적도 만들어서 상에 내놓으시고, 어리굴젓도 익혀가지고 새콤하게 익힌 걸 갖다 상에다 내놓으시게 되면요, 바로 그게 사랑하는 가족들의 식사를 할 때 대화의 장이 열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인삼 산적을 만들 때 인삼은 열에 약하므로 고기가 익을 때까지만 구워주세요. 그래야 맛있고 알맞게 익혀진답니다. 어리굴젓을 만들 때 굴을 먼저 고춧가루에 묻혀주세요. 그런 다음 부재료를 넣어야 양념이 쏙쏙 들어간 맛깔스러운